할렐루야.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돈이 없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마음이 겸손한 사람일까요? 성경 말씀 속에 이 표현은 예수님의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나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가난은 단순히 물질적 가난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핵심 설명 일. 영적 무능함 인정. 첫째, 자신의 영적 무능함을 인정하는 겸손한 마음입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필요함을 깨닫는 것이죠. 핵심 설명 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의지. 둘째, 하나님을 향한 깊은 갈망과 의지입니다. 세상의 부귀나 물질적 만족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를 간절히 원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결론 강조. 결국 심령이 가난한 자란 스스로의 영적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겸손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천국을 약속하셨습니다. 결론, 여러분, 오늘 내 마음을 돌아보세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겸손하고 그분만을 의지하고 있는가? 오늘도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